롯데리아 햄버거 세트 젤리예요. 햄버거와 감자튀김, 콜라 모양의 재미난 젤리예요. 설빙과 콜라보한 떠먹는 인절미 케이크예요. 두 가지 치즈와 인절미 토핑을 함께 먹는 티라미수 케이크예요. 고깃집 별미 메뉴 차돌깍두기 볶음밥이에요. 이백 도로 볶아 고슬고슬해요. 고소한 소고기 풍미가 느껴지고 깍두기가 아삭아삭해요. 대게딱지장으로 비빈 고소한 밥에 날치알마요 토핑이 톡톡 터져요. 고추마요 소스를 버무린 매콤한 닭강정이에요. 안주로도 좋고 간식으로도 좋은 닭강정이에요. 여섯 가지 채소와 두 가지 드레싱으로 신선하고 건강한 맛의 샌드위치예요. 몬스터 사이즈의 칙촉이에요. 세 가지 코팅으로 제이엠티 쿠앤크 칙촉이에요. 한 손으로 털어먹는 스낵이에요. 파스타 모양의 단짠단짠 콘버터 스낵이에요. 땅콩 분태와 사양벌꿀이 들어간 땅콩맛 스낵이에요.